배우라고. 진짜.
유탄하게 던지고 공 쓸게요.
던졌어, 유찬. 모여랑.
힐됨. 근데 노형 못할 듯?
뭐야, 미리 말이야.
진짜 1초 차이라서 이걸 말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
오케이.
살긴 했겠다.
일단 살았어. 어.
이건 됨.
아. 믿어요. 인사. 최대한 갈겨. 이거까지만. 나이스. 이것도. 와, 딜로스 하나도 안 생겼다, 이거.
여섯 줄?
남았다고?
아니, 아니, 50줄, 50줄. 근데 여섯 줄이라고 했죠, 저.
어, 너 6줄이라고 했네. 갑자기 왜 6줄?
아, 이거 맞겠다. 오, 피했다.
1700.
갈 듯?
아, 가만히 있을게요.
칼날아 끝나고 가겠다.
깜짝이야. 확인. 갔다.
아, 이거 실수했다.
아, 진짜 안 터져.
이 초보 녀석들.
아.
응, 난 안 밀렸어. 에바지. 몇
에바지.
아, 팔 바꿨어야 되는데.
판을 했는데 한다고 얘기까지 해주던데. 이럴 거면 <laughs> 이럴 거면은 채팅을 왜 쳤는데.
때려쳐.
이건 음일시.
때렸어, 때렸어. 중앙 점프.
숙련도가 부족하다.
무여이 무여이.
네.
가골 나오나?
여기서 한 번 더 산성 궁.
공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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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쓸게요 그러면.
아, 좀 있어. 던졌어, 던졌어 이미. 나 한 번 더 던질 수 있다.
그냥 힐댐.
Good. 이거 하고 뭐 하고 뻥이명 한번 쓰고 그 다음에 하더라.
장판 끝나고 모여서 힐.
오케이. 뻥이명 하고 이제 가골 뜰 거임.
그래서
씨앗 모이고.
가골 나오면 공 쓸게요.
무력화 아껴놓을게.
예, 오케이.
하나는 걸어오냐 왜?
아, 이건 공 썼.
개웃기네. 아, 왜 나한테 또 지금 이제 와서, 아, 개자식.
공 썼어.
말하는 대로 되네.
한 마리는 넘어졌고
<laughs> 확인.
입니다.
무여이.
하나 안 잡았어 일부. 나오고 밖으로.
어우, 버게임 씨.
바닥 조심.
이거 빨리 써갖고 죽긴 하겠다.
바닥 조심. 나이스. 바닥 조심. 야, 씨, 안 보이는 거 봐. 열받네.
산성 내가 던질게 이번에.
아 왜 도트가 왜 이렇게 없지? 없진 않
글쎄요.
뭐 맞으면은 도트가 없어지나 본데.
안으로. 밖으로. 지금 던졌어요.
산성 조심, 산성 조심. 어 그게 중첩되나?
안 되지. 내가 던진다 했잖아.
올.
<laughs>
아까 말한 게 그건
집중, 집중.
집중 집중.
아.
1900 안으로. 이거 잘 밀면은 가고일 안 보고 넘어가겠는데? 잘 안 미는 게 낫나? 오케이.
집중하면서.
일단 1800 들어가긴 했어. 궁이 없어. 그래도 벽에
아 이거 피 너무 너무 많이
와,
잘
날아가.
뭐야, 이렇게 많이 밀려나.
낑겼다. 벽에 잘 낑겼어 그래도.
원래 이거 지판은 많이 날아가.
때려쳐 때려쳐. 아, 힐 좋고. 덕분에 살았어요. 감사합니다.
예.
저도 붙을게요.
도끼 있어요? 도끼 있어. 가골 나오나? 그럼 지금 바로 <unintelligible> 예예. 그럼 바로 성공.
오케이. 판단 좋았고. 바닥 깔고. B. 모여라. 에리 옆으로 감. 인정.
저는 넣어줄게. 아 미친 가골 새끼들아.
<laughs>
<laughs>
가골.
에리야, 들어가 안으로. 괜찮아. 어쨌든 에리가 힐해주니까 괜찮아.
아.
밖으로.
가골 개새끼들. 아.
와, 머리 안 터졌다.
두 마리 풀렸어. 한 마리 남았어.
여기도 굴러다니네.
아, 이거 보스 작다가 죽을 것 같아.
근데 피 많아서 네 의도적으로만 좀.
안으로. 아, 안 보이는 거 봐. 안으로.
장판 위에 있어요. 장판 위에 계속.
밖으로, 밖으로, 밖으로.
으아.
이명.
나가야 될 것 같아.
우와 이건 먹었다.
너무 아파. 아, 너무 아파.
뭐야, 뭐야, 뭐야.
이명 한 더. 아, 힐 좋고. 확실히 빼고 옵시다.
나 죽어. 나 죽어. 지금 먹어요.
와, 죽나?
가나? 오, 살았다.
안 죽네.
씨.
오 다행이다.
됐지? 치명벽 돌아서 먹어, 먹어, 먹어.
일단 던짐.
그쵸. 나이스.
너무 늦게 던졌다.
조금 느리긴 했는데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아 물론 궁극기도 써.
이명. 1000줄. 100줄 정도 남았어요.
아, 이번에도 가고일 안 보고 갈 듯? 아닌가? 118, 9? 800 넘어갔다. 이거 하고 갈 듯?
이쪽으로 잡아야 돼.
이거 하고 갈 듯?
네.
아, 850 됐어요.
맛있어요.
그렇지.
으아. 나이스. 이건 됐 아 너무 많이 날아간다.
이번엔 다 됐.
이건 씨.
아니, 어디까지 날아가 저거? 버그 아니야? <laughs> 아니, 뭐지?
붙였는데도 씨.
이상한 좀 가까울수록
이거 힐.
후딜이 안 되는
멀리 나가는 느낌이긴 한데
야, 너가 와서 힐을 해줘야 돼. <laughs> 너무 아파.
아니 후딜이 안 되는데? 어
버그 아니야, 근데? 너무 많이 날아가던데 방금?
이건 궁극기 아닌 이상 안 보고
근데 나도 핀연기 궁극기 하나밖에 없긴 해. 아, 근데 넌 궁극기를 몰아줘야 되는 거 참. 그러네. 넌 좀 애매하긴 하겠다.
빨리 차긴 해서. 이 자리에 딱 있으면 됐어.
죽는 거 생각할게요. 혹시 모르.
힐 1번 주긴 했는데.
아, 난 첫 번째 꼭 아파서 죽더라.
그 나 이 자리에
살았는데? 웬일이래?
이 자리에 있을 테니까 이 자리에 가만히 있어요.
갔어. 내가 첫 데스네. 이번 판 좋은데?
아 나 궁극기 썼음. 15초. 궁극기 1번 더 씀.
느려!
궁극기 1번 더 씀. <laughs>
<laughs> 아니 뭘. <laughs>
산성을 바로 던져놓긴 했는데
개웃기네 말하는 거.
뭐야 얘 왜 이렇게 굴러다니.
어때요?
힐 못 줘요.
가만히 있을게요.
아 나 이거 맞으면
아, 에리 도망가는 거 봐라. 에리 도망가는 거 봐라.
나 죽어.
바로 부활해. <laughs> 어차피 데카 많아.
도망가는 게 맞았던 것 같기도 하고.
개웃기네.
뭐야 뭐야. 어 아 저기 예예. 네. 아 이건 장판을 내가
밖으로 제대로 깔아.
와 씨 아파.
에리야, 에리 어딨니? 에리야 와줘. 에리야 와줘.
거기 있어요.
밖으로. 250줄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장판 너무 멀리 아 생겼네.
다 생겼고. 금칼 이거 맞을 수 있나 우리? 오케이.
힐 바로 못 줌.
브레이크.
나이스. 이게 예.
이거는 바로 못 줌. 네. 오케이.
아, 안으로. 안으로. 밖으로.
종말이 다가온다.
안돼.
다가온다.
죽었어 씨. 아 장판이 안 보이네.
집중하면 잡을 것 같은데.
예, 가능할 듯.
네.
바닥.
마지막 뽑기 하면 되거든요?
지금 가자. 아, 잡았다 이거. 어.
왔다. 아, 나이스.
아 오 나이스.
나이스. 왔다 마.
재치 없군.
이렇게 고생했는데. 아 그러네. <laughs> 왜
<laughs> 발견한
어.
사고를 쳤어.
보물.
과거를 쳤구만.
<laughs> 이거 꼭 4인으로 하시라고 말씀드려야겠는데.